인 듯. 야하야하. 맛있는. 여기 발전기를 돌린다는 건 죽음을 자처한다는 거지.
되게 애니 주인공 같이 말하네.
심장이 너무 어 방구다. 스텔스. 존나 스텔스.
뭐라, 뭐야.
아 스텔스 위력 쩔었다.
나 방구랑 눈 마주쳤는데 나 놓친 듯.
방구 시력 안 좋네.
이젠 숨어야 다른 사람 쫓기겠는데?
일 층 어그로인가 보네.
이 층이었는데 지금 일 층. 왜 심장 소리가 심상치가 않지?
언니. 살인마. 오 판자 맞추기. 개쩔어.
왜 이렇게,
에이 어떻게 알았뉴. 사실 언니 우리 함께 있었어.
아, 그래?
어. 안돼. 어 얘 좀 방구탄 좋은데?
웃겨 죽겠네.
손 많이 써.
어쩐지 내가 판자 맞추고 맞추고. <laughs>
살인마가 너무 꼼꼼했다. 아니 어떻게 알았어? 내가 캐비넷에 있는 줄. 어떻게 알았지? 언니 들어오기 전부터 있었는데. 뭐지? 어떻게 알았냐 이 자식아. 내가 캐비넷에 있는 줄.
되게 웃기네.
어. 살인마 콘솔이다. 아니 에픽게임즈 둘 중 하나겠듯.
재밌네.
치료. 아니다. 온다.
이 층이다, 살인마.
어 근데 좀 일 층으로 아 여기서 하자. 호재 치료.
응.
얘 호즈 얘 그림자 호재면서 왜 걸어 다니지? 스프린트인가?
일본인의 본능.
아.
어떻게 날 봤네?
<laughs> 진짜 나 날먹 스텔스 어쩌면 좋니. 시야가 많이 안 좋네요 저기 아이가.
아, 나 오늘 왜 이렇게 못하니? 쟤도 못하는 애 같아.
괜찮아. <laughs> 콘솔 아님 에픽인데 귀엽더라. 내가. 안 구해? 구하러 가나? 뭐야 둘이서 저기서 옹기종기 뭐해? 근데 진짜 그거 알아?
뭐?
내 안 보고 내 말 들으면은 나 와 위치핵 쓰는 것처럼 보이겠다. 유대감인데.
치료. 그렇게 느껴지긴 해. 근데 재밌어. 변태 같아.
나 씨씨티비 여자라고. 유대감으로 모든 걸 지켜보고 있다고.
발전기 없나?
아 일 층에 있어. 언니 근처에서 어그로야.
뭔가 이 층 같은데?
방구탕 깨지는 소리 들리는데. 그런가? 왔다, 왔다, 왔다.
뭐 없네? 아우, 렉 뭐야. 날 안 쫓네? 어라? 아, 쟤는 플로티스트네.
발전기 꺼.
왜 죽으신 거죠?
플루티스트.
어 쉣. 아니 뭐 발전기 그렇게 막 집착을 해. 아 이걸 나는 왜 또 죽이려고 해.
아니, 쟤 플루티스트야, 쟤.
아니 억울해.
아까 쓰러져 있는 애는.
음. 그러니까 그 살인마가 죽인 게 아니잖아. 나를 죽인 건데 아니 나를 죽인 거래.
응.
살인마가 죽인 건 아닌데 왜 난 나를 죽여. <laughs> 꼬잉꼬잉. 일 층에 세 개가 따닥딱 있어 가지고 살인마 동선은 편하겠다. 저번에 이 층 걸 다 돌려서.
살인 뭐 어디야?
안 보여. 나 방 안에 걸려 가지고. 일단 내 근처는 아니야.
어, 어, 뭐지?
구하러 왔다. 믿고 있었다구니야.
나 엄청난 체험을 했는데.
왜 왜 왜?
나중에 보여줄게. 왜 아웃이지?
캠핑은 안 해서 좋네.
아, 진짜. 픽으로 때리는 거 그만하자. 아, 발전기 붙었나? 왜 이렇게 안 돌아가지?
붙었어 일 층에 세 개. 씨발 내 위치 어떻게 알았냐고. 너 아까부터 캐비넷에 있는 나 위치도 안 것도 좀 수상해. 나 좀 억울해.
나 좀 억울하다고.
잘 가.
아 근데 거시기 안에 아우지다. 마지막 엔딩은 아우지에서. 언니 오기 전부터 캐비넷 들어갔는데 위치 아는 거랑 방금 위치도 어떻게 알았지? 발전기 잡다가 손 떼고 멀리 돌아갔는데. 슬프다. 너 이 자식.
음, 이상해, 이상해.
생각보다 예리한걸? 근데 캐비넷은 말이 안 되긴 했어. 왜 다시 돌아오냐고. 익명이네. 일단 신고 먼저 해야겠다. 익명이면 할 말 다 했지. 어머.
아, 진짜.
안 돼, 언니.